오늘은 겸손에서 타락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한 인생이 성공을 하게 되면 바로 그 뒤에 위기가 따라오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것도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영화가 그의 인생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오히려 어, 그의 후반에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화려하게 성공한 후에도 자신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진정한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승리했을 때, 성공했을 때에, 그리고 또 뭔가 계획대로 잘 이루어졌을 때에 주의해야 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이런 때 우리의 모습은 처음에 가졌었던 그런 마음이 아니라 사실 딴 마음을 먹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첫 마음을 끝까지 유지하는 그 모습에 우리의 인생아, 인생에 성패가 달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첫 마음을 우리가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미디안 연합군에게 대승을 거둔 이 기드온에게도 위기가 찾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불가능해 보였었던 이 미디안 연합군과의 그 전투에서 승리를 이끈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영웅과 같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렇죠. 승리의 소식에 감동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기드온을 어떻게 만들려고 합니까? 기드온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모습이 이십이 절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드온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 이 당시의 시대상을 매우 잘 반영한 모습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대부분의 국가들이 중앙 집권적인 왕정 체제를 누리고 어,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그들의 강력한 힘에 이스라엘은 늘 눌려 있을 수밖에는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도 그처럼 강력한 지도자 아래서 중앙 집권적인 체제인 왕을 세우게 되면 어, 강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사사제도라는 이 약간 불안전하고 불안한 이 모습을 이제는 접고 확실한 왕정체제를 갖추기를 원했던 거죠.
이 왕정체제가 시작이 되게 되면 이제는 어, 정규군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이 정부 이 행정체제를 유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마침 이러한 때에 지금 영웅과 같은 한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한 이 기드온이, 아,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된다면 우리가 평안을 보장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와 그의 아들들이 대대로 이어 왕을, 왕이 되어달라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모습이죠. 사실 이서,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가지 불신앙적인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미 이스라엘에는 왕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 왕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사기를 통해서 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사기의 가장, 가장 어, 중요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신의 소견대로 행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라는 왕이 계셨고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기 때문에 사실 사사시대의 모든 어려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왕이라는 표현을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지만 사실 하나님은 왕 이상의 존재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왕이라는 표현이 오히려 하나님의 모습을 제한시키는 것과 같은 것이다라는 거죠. 사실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왕 같은 존재는 필요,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이 왕을 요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왕에 대한 내용은 이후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도 나타나게 되죠. 그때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러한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사무엘상 팔 장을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세우, 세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자 그것을 기뻐하지 않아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하는 말은 이 내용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하나님이 왕이 되지 못한 게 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사무엘에게 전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지요. 성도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십시오. 지금 왕을 구하는 그 행위가 어떠하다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른 표현을 하면 왕을 구하는 그것 자체가 이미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로 생각하면 대통령이 이미 존재하는데 다시 지도자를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이들의 불신앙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투에서 사실 그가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이기게 만드신 것이죠. 그럼에도 이들은 자신들이 이 전쟁을 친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승리의 비결을 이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내용은 이미 하나님께서 앞에서 어, 예견하신 결과 아닙니까? 사사기 칠 장 이 절에 분명히 이러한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너희들의 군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너희가 승리를 하게 되면 자신들의 힘으로 승리를 했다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염려의 말씀을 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싸움에 나온 삼만 이천 명 중에 삼만 천칠백 명을 돌려보내고 삼백 명만 남겨두신 것 아닙니까? 이 삼백 명만 남겨두신 것이 이 전쟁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치르시는 전쟁이다라는 사실을 모두에게 체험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습니까? 이들이 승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승리의 비결이 철저히 하나님께 있었다라는 사실을 지금 아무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도 사람이나 제도가 자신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기드온이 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지금 기드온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어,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어, 기드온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아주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처음 삼만 이천 명에서 삼백 명으로 줄이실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 그렇다라는 거죠. 이 전쟁을 사람이 이겼다라고 할까봐 하나님께서 숫자를 줄이셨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기드온입니다. 어, 기드온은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왕이 되겠다라고 감히 말할 수 없다라는 사실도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 정답을 이야기하죠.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그 한 구석에는 자신의 공로를 인정받고 싶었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큰 유혹을 이겨낼 때가 있지만 오히려 그 이후에 오는 작은 유혹에 넘어갈 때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온갖 어려운 유혹을 다 이기고 난 이후에 유혹 같지도 않은 작은 시험에 걸려 우리는 실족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 정도는 괜찮다라고 우리는 스스로 위안을 삼을 때가 있고 합리화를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것 자체가 사단의 교묘한 계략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기드온도 그 작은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드온의 이 실패를 교훈 삼아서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드온이 실패한 그 원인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드온이 자기 자신을 기념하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기드온은 왕이 되는 것을 포기하는 대신에 한 가지 요구사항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전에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오늘 본문에 나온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본 적이 있는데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너희들이 적들에게서 탈취한 금 귀고리와 그 패물들을 나에게 가져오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 귀고리의 무게를 달아보니 천칠백 세겔이나 되었다라고 하죠. 그리고 다른 장식과 패물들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어, 기드온은 미디안과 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에게서 탈취한 것 중에 금 귀고리나 금으로 된 패물들을 지금 내놓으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왕을 삼겠다라는 것을 거절한 기드온인데 그 대신에 그걸 달라 하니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기꺼이 그것을 다 내놓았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즐거이 그들은 내놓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드온은 왜 금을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까? 자신의 공로를 기념하기 위한 겁니다. 자신이 물리친 적들의 것을 자신의 공로로 기념하기 위해서 그 금을 가지고 지금 에봇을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에봇이라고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에봇은요, 제사장이 입는 옷인데 어, 가슴과 등을 덮는 조끼와 같은 형태로 생겼습니다. 어, 그리고 우림과 둠밈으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어, 도구를 가진 옷이 에봇입니다. 우림은 긍정, 옳다라는 그런 뜻을 가졌고 둠밈은 그 반대의 의미를 가진 것이죠. 근데 이 에봇은 사실 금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금식과 청, 금실과 청실과 자색 그리고 홍색 실로 정교하게 짜놓은 겉옷 위에 조끼같이 입는 옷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에봇의 어깨에는 견장 같은 것이 있는데 그 견장에 큼직한 보석 두 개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양쪽 어깨에 하나씩 붙였었고요. 가슴에는 열두 개의 각기 다른 보석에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긴 판결 흉패를 달아서 그 흉패 안쪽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두게 만든 것이 바로 에봇입니다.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볼 것은 기드온이 레위 지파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에봇을 만들었냐 하는 겁니다. 그것도 다른 금이 아닌 이스라엘을 그들을 멸망시킨 그 사람들의 몸에서 빼낸 금 귀고리로 왜 에봇을 만들었느냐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왜 자기의 성읍인 오브라에 갖다 두었겠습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은요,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사실 기드온이 만든 에봇은 가짜죠. 아무리 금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가짜입니다. 왜 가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짜입니다.
그리고 진짜 에봇은요, 제사장이 입어야 그 가치가 드러나는 것이 바로 에봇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만든 에봇은 제사장을 위한 에봇이 아니라 자신을 기념하기 위한 에봇이기 때문에 그렇죠. 한마디로 왕이 되지 않겠다라고 말은 했지만 제사장 이상의 명예를 가지고 싶었던 기드온의 그 유혹과 욕심의 모습이 에봇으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욕심이 과여서 필요 이상의 요구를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기드온의 두 번째 실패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이 기드온의 욕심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행을 끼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아멘. 어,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어떤 뜻입니까? 이 에봇이 우상이 되었다, 그런 의미죠. 이제 백성들은요, 실로에 있는 제사장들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오브라에 기드온이 있었던 그 성읍에 찾아가서 이 에봇 앞에서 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질서를 파괴하고 눈에 보이는 에봇을 마치 하나님인 양 우상처럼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급기야 이제는 이들이 이방의 제사까지 흉내내게 됩니다. 타락하기 시작한 것이죠. 타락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또다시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나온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아멘.
기드온이 죽은 이후에는 뭐라고 얘기하죠? 아예 그냥 바알을 섬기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특히 삼십삼 절을 보게 되면 바알 브릿을 자신들의 신으로 삼았다라는 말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알 브릿은요, 바알과 브릿의 합성어입니다. 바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가나안 종교의 대표적인 우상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브릿은 무슨 뜻을 가졌을까요? 브릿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브릿은 언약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 브릿은 여호와 하나님과의 계약을 설명할 때 사용하는 아주 특별한 성경적인 언어입니다. 그런데 이 브릿이라는 단어를 지금 바알에게 붙여서 바알의 언약이라는 별칭을 이들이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 브릿이 아니라 바알 브릿을 만든 겁니다. 즉 하나님과의 언약이 아니라 바알과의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긴 습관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만든 겁니다. 급기야 삼십오 절을 보면 이것을 만든 기드온의 공로도 이제는 잊혀지고 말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기드온의 이 잘못된 결정이 백성들을 타락시켰고 자신들의 집안에 올무가, 어, 올무를 되게 만든 사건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공을 드러내려고 하다가 백성들을 타락하게 만든 원인을 지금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 한 사람의 욕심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오늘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 지도자는 항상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또한 성도들은 그래서 항상 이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사단이 노리는 일 순위가 바로 지도자이기 때문이죠. 이 지도자 한 사람만 잘 넘어뜨리게 되면 그 공동체는 쉽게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기드온이 실패한 원인이 무엇입니까? 셋째로는 많은 첩을, 많은 축첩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기드온의 변질을 보여주는 증거는 그가 거느린 처와 첩의 숫자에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아멘.
기드온 이후에 사십 년 동안 지냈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성경은 평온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그 사십 년은 기드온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왕은 아니지만 왕의 버금가는 권력의 단맛에 취한 그 기드온이 많은 사람들과 사돈 관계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정략 결혼은 고대 왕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는 수단으로 사용이 되었죠. 여러분, 권력자와 사돈 관계를 맺게 되면 알게 모르게 많은 이권과 유익을 얻기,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결코 이들이 그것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권을 노리고 적극적으로 사조, 사돈을 맺자라고 이렇게 유력하게 요청, 요청하는 유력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기드온도 많은 축첩을 하게 됩니다. 정식으로 결혼한 아내들과의 사이에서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어, 딸은 언급하지 않는 것을 보면 어, 훨씬 더 많은 자녀가 기드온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정식으로 결혼하지 않는 첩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세겜에 있는 첩에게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뭐라고 하죠? 아비멜렉이라고 하죠. 아비멜렉. 여러분, 이 아비멜렉의 뜻에, 어, 이름의 그 뜻을 알고 계십니까? 아, 그 뜻은 이렇습니다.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입니다. 원래 이 이름은 블레셋의 왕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이 갖는 중요성은 너무나 크죠. 지금 내 아버지는 왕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자신의 입으로는 나는 왕이 아니다, 왕이 되고 싶지 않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 그 속마음은 어떻습니까? 왕으로 불리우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의 이름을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고 지은 것이죠. 내 입으로만 그렇게 말하지 않았지 사십 년 동안 왕처럼 군림하면서 기드온은 이렇게 많은 아내를 두고 호사를 누리며 왕처럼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명백한 하나님의 말씀을 위반한 겁니다. 우리 신명기 십칠 장은요, 이스라엘의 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아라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결국 이것을 지키지 못한 기드온의 타락은 그 가정에 큰 위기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어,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처럼 어, 기드온의 집안의 올무가 되기 시작을 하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비멜렉이요, 자신의 이 형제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학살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요담이라는 어, 사람 하나만 살아남게 되는 것이죠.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드온의 이 이야기를 보며 그의 인생이 참으로 드라마틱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몰래 포도즙 틀에서 이삭을 타작하던 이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심을 통하여서 그가 하나님의 큰 용사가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보여준 기드온이 보여준 우리에게 보여준 그 겸손과 순종의 모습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델이 될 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승리한 이후의 기드온의 모습은 실망스럽기가 그지없죠. 형식적으로만 왕이 되지 않았을 뿐이지 실제적으로는 그가 왕처럼 군림하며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그 영광을 다 가로채고 영화롭게 이 땅에서 살다가 죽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이스라엘이 타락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정에도 피비린내가 나는 불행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알 필요가 있는 사실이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형통한 때에는 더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훨씬 어려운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드온의 삶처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은 사람이 형통한 일이 찾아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기보다는 자신이 그 영광을 누리려 하는 모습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드온은 한 번의 성공으로 빛나는 인생이 되었지만 그 빛나는 인생을 빛바랜 인생으로 살다간 반쪽짜리 영웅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기드온의 삶에서 분명한 교훈을 얻을 수 있어야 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더욱더 겸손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은혜를 입으면 입을수록, 은사를 받으면 받을수록, 영적인 체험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 은혜로, 은혜를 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이 삶의 여정 가운데에서 단 한순간도 넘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